1초 100걸음 축지법으로 순식간에 지붕을 지나 도착한 곳은 피려각. 복면 쓴 괴인은 여기서 뭔가를 훔쳐야 하는 상황.
자, 이제 시작하지.
엄청난 판돈이 오가는 도박장. 들어가기만 하면 다 털립니다.
아이고, 우리 김씨 또 왔구만.
이번엔 집문서를 갖고 왔네. 이거 받고 딱 한 판만 껴주게.
아이, 그럼 껴줘야지. 이번엔 좀 따야지.
아유, 그럼.
그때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집문서.
뭐야 이거?
노타치. 권투 챔피언급 펀치. 가볍게 처리하고 가장을 혼내는 도둑.
배 골는 자식들의 내 맞는 마누라.
알고 보니 가족이 어떻게 되든 말든 도박을 하러 온 남자.
그것도 모자라서 기어코 날 여기까지 따라오게 만들다니.
찐 참교육.
한 번만 더 여기로면 그때 네 집문서가 아니라 네 목숨을 내놔야 할 것이야.
저놈 잡아라!
백냥이요. 따라오시려면 따라오시오.
받겠소.
포기를 모르는 젊은 도박꾼.
이런 꾸땡.
이기기 쉽지 않은 패.
이거 참 가만히 앉아서 꽁으로 버는 돈이라니. 응?
한 번에 먹어치우려던 그때.
잠깐. 세상에 꽁돈이 어디 있습니까? 투전에도 다 숨은 노력과 재능이 필요한 법이지요.
더 높은 패.
장땡.
그걸 제지하는 남자.
집은 원래 두 장 아닌가?
아니, 이럴 수가.
장난질.
한양 와서 첫 판인데.
아! 이 미친놈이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너 누구야?
그 사이 도망간 도적이 들어간 곳은
권한 신경 쓰지 말고 하던 것들 마저 하시오. <laughs>
이젠 도가내 든 쥐.
이런 쥐새끼 같은 놈이.
재빠르게
물러서라! 안 그러면 이놈 목을 확 따버릴 테니까!
진정하게 자네 왜 이러는가?
명중률 100% 술잔 던지기.
그 진정들 하시고. 아하, 이거 왜들 이러시는가.
그때 갑자기 호흡을 맞추는 둘. 완벽한 자세.
아니 이게 무슨...
여인?
그때 울리는 소리.
아니 벌써 바로 고친다고?
이젠 돌아가야 합니다.
그럼 부채 좀 빌립시다.
한 번에 적진으로 들어가 그곳 북치기. 차마 말할 수 없는 고통. 엄청난 속도로 집으로 복귀하는 복면 쓴 도둑. 늦으면 큰일 납니다. 도대체 도둑의 정체는 뭘까요? MBC 드라마 밤에 피는 꽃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다가오는 시어머니.
아이고.
어머님.
이에서 밤을 샌 것이냐?
15년차 과부 여화.
감히 어머님 마음에 비할 바는 아니오나 황망히 떠난 서방님 생각을 하면
저것은
어찌 이야 몸 뜨신 구들방에 몸을 놓이겠나이까.
살짝 묻은 피.
정숙하고 단정한 몸가짐이야말로 부덕을 갖추는 시작이라 했다.
송구합니다.
시어머니에게 혼나는 동안 그 젊은 남자는
그래, 박수호 종사관. 묵과 장원의 집안도 훌륭하고 전라도에서 조세민 사건까지 싹 해결하고 왔다고 해서 마음 푹 놓고 믿거라 했는데.
그저 맡은 바 소임을 다했을 뿐입니다.
맡은 바 소임. 내가 자네한테 사기꾼을 잡아오라고 첫 임무를 내렸는데 어찌했다고?
치안을 어지럽히는 자를 잡았고 수사는 포청의 일이니 포청으로 잘 인계하였습니다.
각 집안 관청마다 그놈을 잡겠다고 난린데 그걸 우리가 금명이 잡아놓고 다 내 맘을 홀라당 어딜 저 포청!
법대로 처결한다 하였으니.
엘리트 원칙주의자 종사관 수호.
투전판에 소란이 있었습니다. 투전판의 규모가 작지 않아 보였고 수상한 자가 난입한 걸로 보아 도성의 치안을 더욱 강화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걸 왜 나한테 말해? 포청에 가서 신고를 해야지. 아니면 또 자네가 잡아다가 포청에 데려다 주든지.
올바른 사람은 잘 지키는 법이죠. 한편 궁궐에선
오늘 조회에도 안 나오셔서 다들 심려가 컸습니다.
조회가 끝나면 저절로 나아질 병 아니더냐.
왕 이소와 장기를 두는 좌부승지 윤학.
자네 아우가 이번에 금위영으로 올라왔다며. 자네 집안의 양자가 장차 큰일을 할 재목이라던데.
엄친아.
그래서 더 염려스럽습니다. 그러다 이목이라도 끌게 되면.
벌써 15년일세. 설마 임강의 아들인 걸 알아차리는 사람이 있겠는가.
누가 알아서는 안 되는 수호의 비밀.
지금 전하도 관심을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바마마를 마지막까지 모신 충신의 아들을 잊어서는 안 되지. 그리고 지금은 자네 아우가 아닌가.
정신을 빼놓고
아우, 맛있다.
제가 이기면 내일 조회에 나오시는 겁니다.
조회를 안 나가도 될 이유가 또 하나 생기겠군.
방심하지 마시지요. 전 끝까지 제 왕을 지킬 것입니다.
그때 나타난 왕을 위협하는 존재 좌의정 석지성.
전하의 처가 위험해 보이옵니다. 속히 좌부승지에게 어명을 내리시어 한 수 물려달라고 하시옵소서.
왕과 윤학 사이를 경계하는 좌상 지성.
좌상께서 여기까지 어쩐 일이십니까?
지난밤에 못 주무셨다 하여 전하를 뵈러 오던 참이었사옵니다.
아, 아침이 되니 괜찮아졌습니다.
석 달째 이어진 가뭄 때문에 많이 힘겨우시옵니까?
지금 왕의 가장 큰 약점을 파고들더니 한 발 다가오는 석지성.
왕의 몸에 손을 대는 지성, 그게 바로 지성의 힘이었죠.
비가 오지 않는 것이 어찌 전하의 탓이겠사옵니까?
모두 과인이 부덕한 탓입니다.
전하께 없선 어릴 적부터 마음이 무거우시면 자주 신열에 시달리시곤 하셨지요. 국사의 무게에 너무 힘겨워하지 마시옵소서. 소신과 조정 신료들이 늘 전하를 보필할 것이옵니다. 그래도 전하 곁에 좌부승지가 있어 내 마음이 놓이네. 불편함이 없으시도록 잘 보살펴 드리게나.
마음에도 없는 말.
예, 좌상대감 성심을 다하겠습니다.
소신 물러가겠나이다.
그리하시지요.
한편 이런 석지성 집에선
이렇게 완벽한 집안에 열려문만 내려진다면 아우, 조선 최고의 명문가의 집안에 정점을 찍는 건데. 아니, 그걸 이판땡 며느리가 받게 생겼으니.
무슨 말입니까?
열려문을 노리고 있던 건데.
요즘 웬만한 수절과부는 받기 어렵다잖아요.
하지만
예로부터 열려문은 하늘에서 내리는 거라 했습니다.
아유, 그럼요. 그게 어디 있기만으로 받을 수나 있나요?
자랑 같아 내 입으로 말하기는 뭐하지만 우리 큰애는 100일째 하루 한 끼만 먹으며 사당에서 나올 생각조차 않는데 정성을 들여도 모자란 판에 열려문을 받겠다고 어찌 사람에게 줄을 대는지 이 판댁도 참으로 딱합니다.
대낮부터 부엌채나 기웃대는 꼴 하고는.
부엌 문턱에서 딱 걸려버린 여화.
도대체 시집간 시누이는 왜 이리 자주 보이는 거야? 몰래 단 것이나 좀 가져오려 했더니.
이래서 못 배워먹은 건 티가 난다니까. 고작 끼니 하나 굶는 것도 못해서 기웃기웃. 뭐 100일째 사당에서 한 끼? 어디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 돌아다녀?
아, 배고파.
진상신의 완벽 대응. 하지만
너 우리 오빠 죽었을 때 너도 그냥 확 죽었어야 돼! 아, 못마땅해.
험난한 과부 생활에 시누이의 갑질까지. 여화는 사실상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죠. 한편 난리가 난 여각. 박살.
대체 내 여각을 이렇게 만든 놈이 누구야?
송구합니다. 갑자기 복면 쓴 자가 나타나는 바람에.
복면? 그놈이 이 난장을 만들 동안 내 놈은 뭐하고?
원체 빠른 놈이라.
놓쳤다.
불현듯 떠오른 기억.
그놈이 7년 전 그놈이더냐?
그것까진.
그럼 네 놈이 제대로 하는 게 뭐야?
화난 필직.
투전판에 타짜가 끼어 있었습니다. 그잘 잡으려고 금이형 종사관까지 숨어들어 일이 더 거쳤습니다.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사기꾼의 종사관까지 끼어들게 만들게야. 이러다가 윗분들한테 소문이라도 나면 기껏 키워놓은 사 망칠 셈이더냐!
무슨 죄를 지었습니다, 어르신.
종사관 따위가 감히 내 여각을 털리시잖아.
화살을 쏘려던 그때 불현듯 떠오른 지난밤. 엄청난 실력.
무술이 꽤 뛰어난
믿기 힘들지만
아니 이게 무슨...
여인이라.
한편 사대부가 부인들의 모임이 열리는데
오늘은 특별히 좌상대감댁 정경부인께서 큰 며느님을 데리고 오셨습니다.
열녀문을 노리는 여화.
부족함이 많은 아이나 어여쁘게 봐주시지요.
철이 단정하고 정갈한데 부족함이라니요.
그때 라이벌 가문의 부인이 발견한 건
의복이 깨끗한 것이 가장 기본일진데 과부의 소복 소매가 저리 더러워서야. 우리 둘째 며느리는 소복을 입은 지 5년이 다 되는데도 옷에 먼지 한 톨 앉은 것을 내보인 적이 없습니다.
치열한 경쟁이 한창이던 그때
듣자 하니 좌상댁 큰 며느님의 난치는 솜씨가 일품이라면서요.
응? 누가? 내가?
여화도 처음 듣는 소리.
아니, 괜한 제 며느리 자랑 같아 부끄럽습니다만 난 이파리 하나하나가 힘이 있고 난 꽃에서는 향기가 풍겨오는 듯.
꼬리를 잡은 라이벌.
며느님의 난치는 실력을 그리 자랑하시니 한번 보고 싶군요.
화끈하게 시작한 난치기. 모두 감탄하던 그때 응? 엎친 데 덮친 격. 이제껏 누구도 그린 적 없는 정체불명의 난. 위기의 순간 판을 뒤엎어버린 명도각 주인 장소운.
송구합니다. 손이 미끄러지는 바람에 그만.
사실 소운의 정체는 여화의 조력자.
오셨습니까?
대행수는 이제 내 발소리도 아십니다.
발소리뿐이겠습니까?
미안합니다. 괜히 나 때문에 혼나셨지요.
양반댁 마님들을 상대하는 장사치가 그 정도 일은 다반사이니. 허나 아씨께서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제 상단을 넘겨드릴 겁니다.
싫습니다.
그렇다고 언제까지 밤이슬만 맞으며 살 순 없지 않습니까?
낮에는 과부, 밤에는 괴도가 된 여화.
제가 집을 나오면 누구로 살 수 있습니까?
그렇다고 장사꾼이 될 수도 없는 처지.
얼굴은 있습니까? 이름은 있겠습니까? 좌상댁 며느리 조여화는 그저 죽은 사람이 될 겁니다.
멀리 가서 새 삶을 사시는 것도 방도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여화가 애타게 찾는 사람.
제 오라비가 저를 찾아오면 어찌합니까?
떠나지도 못합니다.
송구합니다. 아쉽게 오라버니도 찾아드리지 못하면서 괜한 말을.
언젠가는 찾겠지요.
오래전
제법이구나. 이제 네 몸 하나쯤은 지킬 수 있겠어.
아직
어린 여화.
오라버니를 따라가려면 멀었습니다. 야!
여화의 월등한 무술 실력은 바로 이때 길러졌죠.
지금도 충분한데 날 따라와 무엇하게.
저도 오라버니처럼 다른 사람들을 지켜주고 싶어요.
아, 진짜 검을 사용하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 반칙입니다.
적들 앞에서도 그리 말할 거냐?
저한텐 제 검이 없지 않습니까?
네, 너에게 꼭 맞는 창포검을 하나 만들어 주마. 곱디고 온 너에게 이런 재주가 있다니 세상이 알게 하지 못해 퍽 안타깝구나. 하지만 반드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게야. 그 일을 찾거든 기꺼이 해야 한다.
그러던 어느 날,
오늘은 오라버니 번도 아니지 않습니까?
급한 일이 생겨 궐에 들어가니 며칠간 집에 못 올 거다.
제 걱정 마시고 부디 조심히 다녀오세요.
집 단속 잘하고 끼니 거르지 말고 있어야 한다.
그렇게 사라진 오빠.
예.
어쩌다 좌상대감님 댁으로 시집을 가신 겁니까?
큰아버님, 오라버니도 안 계신데 혼례라뇨?
조실부모한 너에게 가당키나 한 자리냐? 내 오라비가 안 들어온 지도 벌써 몇 달이나 지났다.
큰아버님!
결국 끌려가듯 혼례를 하게 됐지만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사람 일 아니겠느냐. 좌상댁 며느리도 모자라 혼례날 망문 과부까지 되실 줄은 아씨 본인조차도 모르셨을 테지.
그렇게 시간이 흘러 15년차 과부가 된 여화.
신랑이 오다가 괴한한테 변을 당했대요. 얼마나 팔자가 재세면 서방까지 잡아먹어.
다사다난한 시간을 보냈던 여화. 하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강합니다. 한편 뭔가를 받은 금이영 종사관 수호.
오셨습니까?
인사는 됐고 이것 좀 살펴보게.
금두꺼비? 그리고 이건
자네 녹봉에서 깔 금액일세. 이번 달은 받을 게 없겠지? 아마 몇 달은 없을 거야. 부임한 지 첫날부터 빌려가게서 난장을 피우질 않나. 잃어버린 호판에 금두꺼비까지 대체 뭘 부셨길래 150냥이나 나온 거야.
이리 보게 될 줄이야.
필요각 상당 필지기게 당한 수호.
혹 강필직이란 자를 잘 아십니까?
가서 뭐 값이라도 깎아달라고 부탁이라도 하려고? 아서라, 그놈이 얼마나 돈에 환장한 놈인데.
분명 어디선가 마주친 적이 있는 자인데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그랬겠지. 온갖 군인들은 다 끼어있는 자이니 어디선가 보고도 남았을 게야.
제가 종사관인 걸 알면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수사 중에 벌어진 일인데 이렇게 금위 대장님께 친히 배상을 청구한 걸 보면 그 뒷배가 아주 상당한가 봅니다.
흠칫.
아, 뭘 그렇게까지 또 얘기를 하나. 아, 잡아놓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 우리 금영이 딱 나설 일이 여적 없었던 게지. <clears throat>
한편 궁궐에선
지역 몇 곳 향교의 서책들이 노후되어 유생들의 어려움이 많다고 하옵니다. 하여 서책을 새로 보내주심이 좋을 듯 하옵니다.
윤호하오.
평안도 관찰사로 천거된 자들이옵니다.
받자마자
소신이 보기에 가장 적합한 자는 전 대사헌의 장남 손민.
윤호하오.
거의 로봇 수준.
북방에 세워진 공적비가 많이 훼손되었다 하오니 속히 백성들을 불러.
아니,
과도한 노동.
가뭄도 심한데 이게 그리 속히 해야 할...
왕이 따지자 곧바로 인상부터 쓰는 좌의정 지성.
속히 윤허하오. 과인의 생각이 부족했습니다.
사실상 자신이 왕처럼 군림한 좌의정 지성.
조회는 간혹 안 나오시더라도 경연에는 참가하는 것이 어떠실런지요? 경연에도 안 나오시고 조회도 자주 걸으시오니 소신 염려가 되옵니다.
하지만
과인이 유학의 경서를 더 배워 무얼 하겠습니까? 좌상께서 늘 제 곁에 있어 바른 가르침을 주시지 않습니까?
전하, 어찌 그리 망극한 말씀을 하시옵니까? 부족한 소신 그저 전하를 위해 최선을 다할 뿐이옵니다.
늘 고맙습니다, 좌상.
조용한 권력 다툼이 벌어지고 있던 그때 악랄한 호조 판서 댁에선
저놈 저거 명줄 끊어질 때까지 흠씬 두들겨 패라! 예.
대감 기어이 송장을 치르셔야겠습니까?
감히 아녀자 주제 어딜 나서는 게야! 저 밥만 축내는 버러지 같은 놈을 내가 쳐 죽이든 밟아 죽이든 내 재산 내 맘대로 하겠다는데 뭐들 하고 있는 게야! 어서 매우 치지 않고!
도탄에 빠진 백성.
자네 왔는가?
수호가 여음집에게 내민 건 사실 노름이 있었던 그날 밤 도망가다 그만 흘리고 만 건데.
<laughs> 내 자네가 찾아줄 줄 알았어.
찾으시는 금두꺼비가 맞습니까?
응? 내 소중한 금두꺼비 이 눈에다 쑤셔박아도 안 아플 커다란 금두꺼비 맞네.
밖에선 무슨 소리 아닙니까?
내 말 나온 김에 말인데 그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저 종놈이 내 귀하디 귀한 그림에 물을 튀겼지 뭔가. 응? 저 보이는가? 딱 봐도 영험한 기운이 느껴지지 않는가? 이 솟아난 호랑이 기운 덕분에 내 오늘날 이 자리까지 올라왔다는 거 아니겠나?
하지만 아무리 봐도
어디가 상한 곳입니까?
에? 여기, 에? 요 꼬리 윗부분 여기, 응? 여기 안 보이나?
다시 봐도 문제가 없습니다. 혹시 문제를 만들고 싶었던 거 아닐까요?
이런, 그 자네 일 좀 줄이게. 이 젊은 친구가 벌써부터 눈이 응? 앞이 침침한 모양이야. 저 삼시세끼 밥만 축내는 저 종놈을 골로 보냈으니 이 참이 잘 됐지.
그게 목적.
아니 그러한가?
그림은 명분이었을 뿐 실상은 쓰임이 다한 사람을 버리려고 했던 것.
다 죽어가는 노인을 대문 밖에 내다 버렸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줌니, 그 소식 들었으라? 호판댁 그 곽씨 할배 말이요. 몽성말이 당해갖고 초죽음 나게 생겼디야.
아니, 늙은 노인네가 무슨 대단한 사고를 쳤다고 멍석말이를 당했대. 이러다가 송장 치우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이걸 엿듣는 괴도 여화.
아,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뭐?
이게 다 뭐요?
어떤 분이 이걸 전해드리라 하셨습니다.
익명의 천사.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제게 의원을 보내주신 분이요.
의원이 다녀갔습니까?
의원이 아까 약접을 들고 와셨습니다.
누가 그런 고마운 일을.
그놈의 호랑이 그림 근처에는 가지도 않았는데 내 어찌 그깟 그림보다 못한 취급을 받고 쫓겨나야 한답니까? 이 몸으로 저 어린 것을 무슨 수로 먹여 살린단 말이오.
할아버지, 저거 뭐예요?
누구에게 기댈 곳 하나 없는 백성. 사실 이 노인을 도와준 것은
나라법에 아무리 노비라도 증자 없이 죽을 만큼 때리면 안 된다 하지 않았습니까?
국법보다 위에 있는 이들인 것을 거기까지는 우리가 관여할 일이 아니다.
그런 분이 의원을 보내셨습니까?
한편 도저히 잠이 들 수가 없는 여화.
고작 그림 하나 때문에 할배를 그 지경으로 만들었다고?
전설의 괴도 출동! 역대급 사건.
누가 감히 이 나라 호조 판서 물건에 손을 대? 에? 누구야? 누구야?
상상도 못할 일이 호조판서 집에서 벌어진 건데.
오, 자네 왔는가? 내 금이대장한테 특별히 부탁했네.
호랑이가 고양이가 된 사건.
그 자네 봤지 않는가? 내 산중 백호도를 어느 정신 나간 놈이 내 귀하디 귀한 비싼 그림을 이따위 그림으로 바꿔놨네. 에?
짐작가는 일이라도 있으십니까?
누가 감히 이 조선 팔도에서 나 여몽집을 건드려? 에?
조선에 딱 한 사람 있긴 하죠.
가만, 어젯밤에 내 하인 하나가 담을 넘는 시커먼 놈을 봤다고 했어.
바로 그 사람.
혹 그자가 검은 복면을 썼다 합니까?
어? 내 이 잘근잘근 씹어먹어도 시원치 않을 놈! 어디 잡히기만 내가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
이것도 그 여인의 짓인가?
어쨌든 조사를 해야 하는 상황.
이건 또 뭐야?
간밤에 도둑이 들어 산중백호도 진품이 사라지고 이 낙서 같은 그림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명색이 호조 판서댁에 던져놓고 간 그림인데 그냥 그림일 리가 없다.
베테랑의 촉.
역적들 무리가 날린 경고장이라든가.
응?
이 제가 보기엔 그저 한낱 도적이 아닐까 싶은데.
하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는 금이대장.
싸늘하다. 자네 맹호위수라는 사자성어 아는가?
아주 아주 무서운 사자성어.
호랑이가 위험을 잃으면 쥐가 된다는 뜻 아닙니까?
그 말이 뭘 뜻하는지 모르는가? 군왕이 권위를 잃으면 신하에게 제압을 당한다는 말일세. 이건
혹시?
역모의 냄새네.
한편 절에 공양하기 위해 길을 떠난 여화.
아씨, 얼마나 남았어요?
거의 다 왔다.
반시진 전에도 거의 다라고 하셨잖아요.
잠시 쉬어가자. 잠시 쉬어감세.
그때 여화를 노리는 도적들.
성님, 마음을 잘 묵어요. 저짝 저 짊어진 지게 보이지요? 쌀이 두 섬이요.
이러다가 이거 천벌 받는 거 아닌가 몰라.
천벌 받기 전에 우리 애들 먼저 굶어 뒤질 판인디 이판 사판이요.
사람들 다치면 안 되는 거 명심하고요.
그래 그래.
그럼 그 하나 둘 셋 하면 나가는 거야?
하나 둘 나가는 게 어때요?
알고 보니 도적질이 처음인 백성들.
이러다 해죽었네. 최대한 험한 면상들 하더라고. 둘.
타이밍부터 틀려먹은 도적질. 도적의 기본은 선지압.
그 목숨이 아깝거들랑 얼른 쌀을 내놓아라. 가만 안 둘란 게. 가만 안 둔단 게.
한눈에 알아본 여화.
원하는 게 저 쌀이냐?
뭐 그래야는 먹었냐?
사람만 상하게 하지 말고 쌀은 가지고 가거라.
그 한 입으로 두 말하기 없기.
얼른 가지고 가래도 거참.
형님.
마침 절에 들렸다 지나가던 소와 윤학.
여기 잠깐 계십시오.
대행수님, 금영에서 서찰이 왔는데요.
수호가 보낸 서찰.
금이영 종사관으로서 전합니다.
또 만나게 된 둘.
아, 저자가 왜 또 여기 있냐?
누군데요? 아시는 분이세요?
나으리 위험합니다. 도와주세요.
내가 도와줄 테니 일단 이쪽으로 비키시오.
아니 나으리, 제가 위험합니다. 제가.
걱정 마십시오.
아니 걱정이 그게 참.
갑자기 일을 크게 만드는 수호. 당황한 여화.
저 나으리! 제가 위험하니 저부터 좀 구해주세요.
왜 이래요?
단단히 잡거라.
질주하는 수호. 예상치 못한 전개.
금이영 종사관으로서 전합니다. 당신을 반드시 잡을 것이니 부디 절대 내 눈에 띄지 마시오.
밤이 되면 담을 넘는 15년차 수절과부 여화. 엄친아 그 자체 수호의 코믹 액션 사극 밤에 피는 꽃. 매주 금토 저녁 9시 50분에 본방사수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KIMSISEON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